지쳤어.
와, 우와, 어떻게 걸어, 우리 이거? 정말 전체가 아파. <laughs> 진짜 아파. 너 골반 안 아파?
나 골반도 아파. 엉덩이도 아파. 다 아파. 너무 이뻐.
응,
유채꽃이 있다니.
이게 자체가 이쁘다.
응, 응.
저 돌담이랑.
선채양 왔다.
이렇게 세워놓으시면 조금 곤란해요.
선채양 왔습니다. 여기 들판이 보이는 게
여기
진짜 와, 와, 어, 여기 진짜 예쁘다.
이쁘긴 하다.
여기 잠깐 서봐.
와! 언니, 이 자리다.
이 자리야? 아까 보니까
응.
같이 나와야 돼. 기다려?
아니, 기다리면 안 될 것 같아.
아,
응.
아, 맛있는데? 와, 전복 강하게 들어있다. 크게 들어있다. 이건 뭐야? 미역인가?
그런 거야.
와, 진짜 진하다, 근데.
응, 진짜 진해 보여.
칼국수 먼저 먹고, 그다음 전복.
응. 딱 앉아놓으면 이 진짜 맛있겠지.
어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전복이랑 같이. 맛있게 먹어.
어, 뜨거워.
와, 원앤올리.
근데 네 색깔이 되게 밝게 나온다.
아, 진짜 카페 규모 크다.
와, 와, 근데 이쁘다.
이쁘다.
이거 봤어?
어, 내가 이거 본 거야.
미친 거 아니야?
케이크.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이지?
오, 바나나 크럼블.
이게 좀 압도적이잖아.
어.
아, 이것도 맛있을 거야.
그러니까 딸기도 약간 땡기는데 아니야.
이것도 맛있을 거야.
바나나 크럼블 먹자.
바나나 크럼블이 압도적이지.
어, 저거가 아주 이런 거 솔직히 먹을 수 있잖아, 어디서든.
맞아.
이거는 못 봤어.
응. 오케이.
가자.
오, 코코넛 라떼도 있어.
아니야, 이거 먹으면 나는 무조건 라떼.
딴 거 앞에 이런 거 있어. 아, 이거는 파스타네.
아, 이런 것도 파네. 이런 것도 팔았구나.
그 아메리카노 마실까? 저게 다니까.
음, 그치. 라떼 안 달아.
그렇긴 해.
응.
어,
아, 나 이거 맛있어.
응.
나 내 스타일이야. 먹으면 먹을수록.
바나나랑 크림이랑 크럼블이랑
응, 응. 크림은 이거는 슈크림이야? 뭐야? 이건 뭐야?
커스터드 같은 거 같아.
아, 커스터드구나.
응.
아, 저기 밖에 예쁘다.
응. 아, 이렇게 보니까 진짜 제주도 온 거 같다.
응. 나 이거 햇빛 쨍쨍.
그래. 근데 사람이 많이 없다, 없기는.
어,
그치? 싱싱 잇. 아, 날씨 좋으면은 이런 데서도 먹나 보다.
진짜.
예! 들어올 때. 너무 무거워. 우와.
때는 그냥 이거 들고
아, 이 향 완전 좋아. 보이스 삼성. 근데 이거 이런 걸로 향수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.
근데 맛있을 것 같아. 되게 부드러워.
어. 이 정도 거의 먹방 수준 아니야?
맛있어. 맛있어. 노래 좋은데? 그지?
마치 크리스마스 같아.
어. <laughs> 얼굴 진짜 빨개.
지쳤어.
지친 모습, 술 취한 모습.
어. 내 다리도 잃고, 정신도 잃고.
응. 출연하는 거 좋아.
어.
후이.
누가 찍어주는 거 좋아함.
<laughs> 후이.
깔끔하다. 생각했던 맛이 아니다.
응.
응.
아, 면이 확실히.
다르다. 어, 얘는 치즈가 있는데 위에?
음.
맛있는데? 나 이제 좀 맛있다.
응?
아, 수제 파스타 맛있구나. 나 처음에는 약간 처음 느껴보는 식감이라 가지고 파스타에서 어, 뭐지? 이랬는데 두 번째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. 튀기는 그런 식감이야. 응.
와, 구름 미쳤다, 진짜. 우와. 미쳤다. 내 가슴 뛰어.
그러면 플레인 안에 저건 베이스가 똑같으니까 쑥 인절미를 먹자.
응. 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 크럼블 스콘 하나랑 플레인 스콘 하나랑.
사람 목소리가 너무 좋은데? 우와.
아, 맛있어? 완전 맛있는데? 외국 아니냐고.